인천의 대표 지역 특산물 꽃게. 어획량이 풍부한 반면 상품성이 없는 폐꽃게들도 많은데요. 쓰레기도 줄이고 이윤도 생산하는 꽃게를 재활용한 꽃게 가공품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혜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 꽃게 가운데 절반이 넘는 양이 잡히는 인천. 하지만 많은 만큼 상품성이 떨어져 버려지는 꽃게가 연 사백 톤이 넘습니다. 이에 인천시 수산자원연구소는 버려지는 꽃게를 재활용한 꽃게 가공품들을 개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유월 꽃게 사업단을 출범한 이후 지금까지 개발한 꽃게 관련 상품은 모두 이십여 가지. 돈을 주고 버려야 했던 물렁게 등 폐꽃게에서 키틴 성분을 축출해 화장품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연 사백 톤의 폐꽃게 중 백 톤은 꽃게 사료로 만들어졌으며 이 밖에 꽃게 통조림, 꽃게 과자 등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이렇게 재가공된 꽃게 사업 수익은 지난해에 비해 십구억의 매출을 올렸고 열여덟 명의 고용 창출 성과까지 거뒀습니다.
영흥 수협 앞에 또한 어, 연안부두나 공항의 상설 판매장을 꽃게 특화 상설 판매장을 개설해서 판매할 예정이고요. 여러 가지 축제 그리고 뭐, 어, 행사 등에 참여를 해서 홍보 마케팅을 통해서 또한 널리 판매할 예정입니다.
연구소는 인천시 대표 수산물 꽃게를 특화한 브랜드를 만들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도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꽃게를 재활용하는 친환경적 사업으로 쓰레기 문제 해결과 인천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뉴스 김혜연입니다.